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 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왕의 의무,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정착한 후에 세워질 왕이 지켜야 할 의무에 대해 말했습니다. 모세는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라고 명했습니다. 즉 왕은 스스로 기록한 율법서를 평생 옆에 두고 읽으며 지켜야 했던 것입니다. 왕이 그 기록한 말씀을 지켜 행하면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할 것이라고 모세는 선포했습니다. 말씀을 지키는 것이 왕의 의무이자 승리의 비결이었던 것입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승리하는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말씀 속에서 삶의 해답을 찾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 속에서 살아갈 힘과 지혜와 소망을 발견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읽고 깨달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